만우절, 영어로는
April Fool's Day.
매년 사월 일일, 가벼운 장난이나 그럴듯한 거짓말로 재미있게 남을 속이는 날로 다 같이 악의 없는 장난으로 낚시하는 날이 되었다. 예를 들어 학생들끼리 각자 반을 바꾸고 책상 자리도 앞뒤를 바꿔서 칠판을 등지도록 앉기도 한다. 기업도 만우절을 틈타 농담인 척 기획을 내놓고 반응이 좋으면 진짜로 출시하거나 농담인 척하면서 홍보 효과를 노리기도 한다. 그러나 만우절은 모든 장난과 거짓말이 법적으로 보장받는 날이 아니다. 경찰서, 소방서 등에 하는 장난전화는 법적 처분을 받을 수 있으며 공무집행방해로 입건되어 최대 오 년 이하의 징역을 받을 수 있다. 남에게 피해가 가는 장난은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. 여러분들은 모두가 즐거운 만우절을 보내길 바래.